검찰총장께 묻겠습니다. 다스는 누구 겁니까?
지금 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수사 과정에서 밝혀질 수 있으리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다스는 누구 거냐는 말이 마치 국민적 유행어처럼 번지고 있는 건 아시죠?
그것까지는 잘 모르는데 신문에 많이 언급되는 건 봤습니다.
예, 바로 10년 됐습니다. 이 문제와 관련해서 검찰이 수사를 하고 결과를 발표한 것이 2007년 12월 5일입니다. 검찰이 할 수 있는 모든 조사를 다 해도 다스가 이명박 후보 것이라는 증거가 발견되지 않아 이것도 혐의 없음 불기소 처분한다, 이런 취지로 이건 검찰이 수사 결과가 발표한 겁니다. 이게 10년 전입니다. 이 수사를 발표했을 때 이때가 대통령 선거 딱 2주 전이었습니다. 당시에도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했느냐. 의혹이 해소됐다는 응답이 당시 그 리얼미터 조사에 따르면 25.7%고 여전히 이명박 후보의 연루 의혹에 대해서 가능성을 열어둔다. 63.8%입니다. 역대 대통령 선거 중에서 가장 2위와의 격차를 크게 벌리면서 압승을 했습니다. 48% 얻었습니다. 그런데 48%의 국민들이 이명박 후보를 지지하면서도 이 BBK 사건 다스 문제와 관련해서는 63.8%가 의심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 의심이 아직까지 10년이 지났는데 잊혀질 만한데 아직도 뜨겁게 이것이 유지되고 있습니다.
그 당시에도 충분히 제기된 의혹이 있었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을 조사를 했고 자금 추적도 광범위하게 하였는데 자금 추적을 통해서 진술보다 자금 추적을 통해서 사실관계를 밝히려고 노력을 했던 걸로 생각합니다. 근데 그 당시에 자금이 어디로 유출됐는지 그 최종 귀착지에 대해서 결론을 얻지 못했던 걸로 제가 그렇게 보고를 받았고,
2007년 12월 5일 날 결론만 발표된 검찰 수사 보고서가 그 적지 않은 내용이 2017년 9월 5일 날 공개가 됐습니다. 검찰이 수사해놓고도 예를 들면은 2007년 당시 수사 보고서에 2001년 2월 28일 김경준의 LK뱅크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의 개인 계좌로 49억 9,999만 5천 원을 송금한 사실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당시에는 발표 안 했어요. 이런 것들이 뒤늦게 10년이 지나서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다른 의혹과 더불어서 점점 눈덩이처럼 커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검찰의 명예를 위해서, 공신력 회복을 위해서도 제대로 수사를 해야 된다고 보는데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.
이번에 그 관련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의혹이 제기됐고 또 고발도 제기된 상태입니다. 관련된 내용을 아마 철저히 수사해서 사실관계를 낱낱이 밝히게 되기를 기대하고 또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